안녕하세요. 그래도 보험입니다. 오늘 연금에 대해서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단리 오 퍼센트 연금보험에 대해서 들어보셨을 텐데요. 이 오 퍼센트 연금을 이제는 칠 퍼센트로 준다고 합니다. 거두절미하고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순서는 단리 칠 퍼센트 연금보험의 펙트 정보, 두 번째 장단점을 알려드리고요. 세 번째 기존 단리와 연금 수령액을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펙트 정보입니다. 가입 나이는 남성, 여성 모두 십오 세 이상 가입 가능하세요. 가입 금액은 최소 십만 원에서 최대 일억 원입니다. 참고로 일시납은 불가하시고요. 매월 납으로만 가능하십니다. 이자 금리는 확정으로 드리며 구 년 이하 유지 시에는 오 퍼센트 단리 이율 불이가 되고요. 십 년에서 십사 년까지는 오 점 오 퍼센트, 십오 년에서 십구 년 유지시게 되면 육 퍼센트 단리, 이십 년부터 이십사 년까지는 육 점 오 퍼센트 단리, 이십오 년 이상을 유지하게 되면 최종적인 칠 퍼센트 단리를 적용해 드립니다. 여기서 이 기간에 따른 전체 이자 적용 비율입니다. 예를 들면 이십사 년 동안 유지하시고 연금 개시를 하신다라면 그동안의 원금과 기간에 대한 이자 전체를 육 점 오 퍼센트로 적용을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십오 년 이상을 유지하시게 되면 전체에 대해서 칠 퍼센트를 적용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오래 유지할수록 더 좋은 효과를 볼 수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납입 기간은요, 최소 오 년부터 칠 년 납, 십 년 납, 십이 년 납, 십오 년 납, 이십 년 납 선택이 가능하십니다. 추가 납입이 가능한데요. 납입 가능한 추가 납입 보험료의 한도는 기본 보험료 총액의 이백 퍼센트 이내에 가능하며, 다만 기본 납입료 완료 시점에서는 더 이상 추가 납입 보험료를 납입할 수가 없습니다. 연금 개시 가능 나이는요, 사십오 세부터 가능하시고요, 칠십구 세까지입니다. 연금 개시는 일찍 할수록 지급률이 낮아지며 늦게 할수록 받을 수 있는 기간이 적어질 수 있기 때문에 개시 시기는 잘 상의하셔서 결정을 해 주셔야 합니다. 여기서 지급률은 연금 재원이 원금과 이자가 합치게 되면 연금 개시 기준 금액이 되는데, 이 금액에 대해 한 해 동안 지급해주는 퍼센트를 말합니다. 그 다음으로 장단점입니다. 첫 번째, 높은 칠 퍼센트 단리 이자 부리를 해줍니다.
두 번째, 그럼으로 인해서 연금 개시 금액 타사 대비 월등히 높겠죠. 세 번째, 종신토록 연금 보장을 해줍니다. 백 세 시대에는 이게 엄청 큰 메리트이고 또 중심이라고 볼 수 있죠. 네 번째, 비과세 요건을 충족하게 되면 세금과 건강보험료 인상에 대한 걱정에 자유를 누릴 수가 있습니다. 다섯 번째, 수익에 대한 걱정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확정금리로 원금에 대해 이자를 부리해주기 때문이죠. 연금 펀드에 투자하게 되면 수익률이 좋을 것을 기대하긴 하지만 운영하기가 쉽지가 않죠. 만일 투자에 대한 걱정을 하지 않고 그대로만 두고 싶다라면 이만한 연금 상품이 없겠죠. 단점입니다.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보험 상품은 장점과 단점이 공존하기 때문에 단점을 제대로 파악하지 않게 되면 나중에 큰 손해를 받을 수 있다는 것 꼭 기억해 주시고요. 첫 번째, 중도 인출 및 해지 시 손해가 있다. 중간에 중도 인출도 해지도 가능하지만 해지 환급금이 내가 낸 원금보다 현저히 적은 금액이 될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 연금 개시 후 사망 시 원금 기준으로 이미 수령한 연금액을 제외한 나머지 금액이 상속이 됩니다. 여기서 원금은 내가 낸 총 납입 금액을 말하는 거죠. 기존의 디지비 상품은 원금이 기준이 아니라 원금과 이자를 합친 연금 개시 기준 금액으로 이미 받은 금액 이후에 남은 금액을 상속이 되었습니다. 세 번째, 확정기간 연금 수령이 불가합니다. 연금 수령 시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요. 오 년, 십 년, 이십 년 이런 정해진 기간 연금 수령하는 방법이 있는데 이 상품은 오직 종신연금으로만 해야 손해 없이 좋은 연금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네 번째, 일시납이 불가하세요. 오십 세 이상 되시는 분들은 시간이 여유롭지가 않아서 일시납으로 많이 또 요청하시는데요. 이 상품은 일시납이 없습니다. 혹시 필요하시다라면 오 퍼센트 연금을 확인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이제는 기존 단리 오 퍼센트 연금보험과 네, 핵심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아무래도 연금 상품이다 보니 가장 중요한 부분은 내가 연금을 개시할 때 얼마나 많이 줄 거냐인 거죠. 기준은 삼십 세 남성 매월 삼십만 원을 이십 년 동안 꾸준히 납입하고 육십오 세에 개시를 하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삼십만 원으로 이십 년 동안 납입하게 되면 총 납입 금액은 칠천이백만 원이 되겠죠. 케이디비 생명 오 퍼센트 단리를 먼저 보면은요. 연금 기준 금액은 일억 육천이백십오만 원이 되고요. 이 금액은 원금과 이자가 합산된 거죠. 연금 수령액, 남성이 육십오 세 개시를 하게 되면 연 팔백이십만 원 수령이고요. 매월로 나누게 되면 약 육십팔만 원입니다. 그 다음 디지비 생명 오 퍼센트 단리 연금 기준 금액은 일억 오천백삼십오만 원이 되고요. 연금 수령액은 연 팔백십칠만 원이고요. 매월로 나누게 되면 약 육십팔만 원이 됩니다. 마지막 디지비 생명 칠 퍼센트 단리 연금 기준 금액은 일억 구천팔백이십일만 원이고요. 육십오 세 개시하게 되면 구백십일만 원 수령이고 매월 나누게 되면 월 칠십육만 원 정도 되는 겁니다. 연금 수령액 차이가 확실히 보이시죠? 여성 또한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케이디비 생명의 오 퍼센트 단위는요. 연금 기준 금액이 동일하게 일억 육천이백십오만 원이죠. 연 칠백팔십삼만 원이고요. 월로 나누게 되면 약 육십오만 원입니다. 그 다음에 디지비 생명의 오 퍼센트 단리인데요. 연금 기준 금액은 일억 오천백삼십오만 원, 육십오 세 개시하게 되면 연 팔백십칠만 원, 매월로 나누게 되면 약 육십팔만 원입니다. 그 다음 디지비 생명의 칠 퍼센트 단리인데요. 연금 기준 금액은 일억 구천팔백이십일만 원, 육십오 세 개시를 하게 되면 연 팔백칠십일만 원, 매월로 나누게 되면 칠십이만 원입니다. 그동안 고금리를 기다리고 계셨다라면 이제는 결정해야 하는 순간이 오신 듯 합니다. 하지만 상품은 결정할 때 절대 단순하지가 않습니다. 그래도 보험에 문의를 하시면 매월 납입은 얼마를 해야 할지, 추가 납입은 활용할지, 납입 기간을 어느 정도 설정할지, 연금 개시는 언제 할지 각자 상황에 맞게 가장 합리적이고 효율적인 플랜을 추천드립니다. 오늘 이 영상으로 많은 분들의 궁금증을 해소해 드린 것 같은데요. 좋아요와 구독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되어집니다. 꾸준한 저의 영상을 보고 싶다라면 알람 설정도 꼭 해주세요. 감사합니다.